교회 여러분, 오늘은 팔월 사일 월요일입니다. 창세기 삼십 장 이십오 절 말씀부터 삼십삼 절 말씀까지 이것을 가지고 우리가 아침 말씀 묵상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특별히 이십칠 절에 라반이 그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너로 말미암아 내게 복 주신 줄을 내가 깨달았노니 네가 나를 사랑스럽게 여기거든 그대로 있으라. 야곱이 밧단 아람에서 드디어 십사 년 나의 해를 위해서 십사 년을 보내게 되었고 열한 명의 아들, 요셉까지 열한 명의 아들을 낳게 됩니다. 요셉을 낳을 때에 야곱은 한 가지를 결심하게 되죠. 내가 하나님께로부터 약속을, 하나님께 약속을 베델에서 한 것처럼 고향으로 돌아가리라, 내 출생지로 돌아가겠다는 의지를 갖게 돼요. 자기 삼촌, 외삼촌인 라반을 찾아서 그 뜻을 밝혀요. 삼촌, 내가 이제는 고향으로 돌아가겠습니다. 내 가족과 자식들을 데리고 가겠습니다. 라고 요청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뜻밖에도 라반은 야곱 보내기를 거부해요. 안 된다, 못 간다. 왜 못 가겠을까요? 오늘 본문 함께 읽은 말씀 그대로입니다. 여호와께서 너로 말미암아 내게 복 주신 줄을 내가 깨달았다는 거예요. 네가 우리 가정에 온 이후로 너도 복 있는 사람이었지만 너를 통해서 우리 가정도 복을 받았다. 내가 보기에는 당신은 참 야곱 너는 정말 복 있는 사람이다. 그리고 너로 말미암아 우리 가정 전체가 복을 받게 되었다. 너는 복근원이다. 복의 근원이다. 이런 뜻밖의 선포를 했던 것이에요. 여러분 참 신기하지요. 야곱도 그렇고 요셉도 그렇고 아브라함도 그렇고요. 참된 믿음의 사람들은 자신도 잘 되고 가는 곳마다 그 사람들로 인하여 주변 지역과 사람들의 복을 받는 역사가 나타나게 된다는 거예요. 왜 라반의 가정이 야곱 때문에 복을 받았을까요? 왜 야곱이 복의 근원으로 지금 쓰임받고 있을까요? 여러분, 야곱이 남들보다 선하거나 영성이 충만하거나 탁월한 사람이 전혀 아니라는 거예요. 딱 한 가지입니다. 야곱 안에는 하나님의 약속이 있어요. 하나님의 약속. 다른 말로 언약이라 그래요. 하나님의 약속을 품고 살아요. 하나님께서 야곱을 만나서 아, 앞으로 너, 내가 너를 이렇게 만들겠고 너를 이렇게 세우겠고 너를 통해 이런 일을 이루겠다라고 하나님의 하신 약속을 야곱이 그대로 받아들여요. 하나님 어떤 개인에게 약속을 주셨다면 그 약속이 어떻게 이루어지지 않겠냐 이 말이에요. 반드시 이루어지죠. 크게 이루어지고 위대하게 이루어져요. 하나님의 약속이기 때문에. 야곱이 때로는 그 약속을 소홀히 여길 수도 있고 또 그 약속을 잊어버릴 때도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의 약속은 변하지 않습니다. 약속이 내게 주어졌다는 것이 이렇게 위대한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거룩한 약속이 야곱에게 임했고 야곱은 그 복의 근원이신 하나님의 약속 때문에 복자가 돼요. 복 있는 사람이 돼요. 남에게 복을 주는 사람이 돼요.
결론적으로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릴게요. 구약시대는 언약시대, 하나님의 약속이 성취돼가는 과정, 하나님의 언약이 개인에게 막 베풀어지고 그 언약대로 역사가 진행돼가지고, 그래서 우리가 구약시대라 그래요. 하나님의 구속사가 이루어지는 과정이 구약시대잖아요. 이런 하나님의 모든 약속의 성취가 누구입니까? 예수, 예수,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모든 약속의 마지막 성취예요. 여러분, 예수님은 복음 그 자체이세요. 복음이 뭡니까? 예수님의 인격과 사역, 즉 예수가 누구이며 예수가 우리를 위해서 무엇을 했느냐를 깨닫는 게 복음이에요. 우리는 언약의 사람들이 아니라 복음의 사람들. 야곱은 언약의 담지자였지만 우리는 복음의 담지자들. 여러분, 구약시대와 신약시대는 판이 다릅니다. 여기는 준비하는 과정, 여기는 성취되고 완성된 시대. 우리는 완성된 시대를 살고 있단 말이에요. 여러분, 우리에게 가장 소중한 것, 내가 나를 잘되게 하고 내 주변의 모든 사람을 잘되게 하고 우리가 세상의 빛과 소금으로 나타날 수 있는 비결이 뭐겠습니까? 하나님이 이루어주신 영광의 복음, 즉 언약의 약속의 언약의 언약과 약속의 성취로 우리에게 주어진 이 복음을 우리가 우리 안에 담아가야 돼요. 야곱은 언약의 담지자, 우리 모든 이 시대 그리스도인들은 복음의 담지자들, 즉 복음을 담아가야 돼요. 내가 복음의 그릇이 돼야 돼요. 복음이 내 안에 있으면 그 복음이 하나님의 복의 근원이신 하나님의 모든 것이라, 진정한 복의 근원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모든 것이 복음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뭐 신앙의 제도나 여러 규례도 필요하지만 그것들을 무시할 필요는 없겠지만 더 중요히 여길 것이 있어요. 내가 복음을 알아야 돼요. 복음을 하나씩 깨달아가야 돼요. 오늘도 성도들과 묵상하면서 제가 강조한 게 한 가지 있어요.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 절 말씀을 깊게 묵상을 하는 거예요. 그 안에 복음이 다 함축되어 있거든요. 여러분, 우리 행복한교회는 철저히 철저히 복음의 사람들로 훈련해야 가요. 복음의 토대 위에서 우리는 우리의 사고, 우리의 생각, 우리의 삶, 우리의 행동 모든 것이 거기서 나와야 돼요. 진정한 복자가 되는 거죠. 복을 주는 자로 크게 쓰임받는 역사가 나타나게 된다는 거예요. 이 은혜와 이 복이 우리 행복 가족들 모두에게 충만 충만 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영광의 아버지 하나님, 이 귀한 아침에도 우리에게 복 주시고 당신의 거룩한 말씀을 묵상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푸셨습니다. 야곱이 언약과 약속의 담지자가 되어 복의 근원이 됐고 자신뿐만 아니라 자신의 주변의 모든 사람을 복되게 한 것처럼 우리 모두는 복음의 담지자들이 되어져서 온 세상을 복되게 하는 하나님의 사람들로 쓰임받도록 역사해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 안에서 형통하게 하시고 주와 깊이 있게 동행하는 복된 날로 축복하옵소서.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